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공자의 논어, 어, 그, 옹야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옹야편. 자, 중국어로는 이제 융웨이라고 이제 한글을 그대로 이제 번역을 한 거죠. 자, 옹야편에 이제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한번 영어부터 보고, 그 다음에 한, 한문으로 된 걸 보겠습니다. The master said, 공자가 말, 말했다. 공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They who know the truth. 자, 여기서는 who부터 truth까지 가로를 묶이겠죠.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여기서 they는 뭐 그들보다는 사람들, people의 뜻으로 해석하는 게 좋겠죠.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are not equal, 동등하지 않다. To those, 이런 사람들과 동등하지 않다. Who love it, 그것을 love, 어, 좋아한다는 뜻이겠죠. 여기서는 사랑한다는 보다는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동등하지 않다. 여기서 those 다음에 who가 나오면 those는 people의 뜻입니다. 영어에서. 그것을 사는 사람들과 동등하지 않다. 그러니까 그것을 좋아, 좋아하는 사람이 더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they who love it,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are not equal, 동등하지 않다. To those, 사람들과 who delight it. 이 delight in it이라고 할 때 그 안에서 이 delight는 여기서 동사로 쓰여서 원래는 기쁨이란 뜻이지만 기쁨을 느끼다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 안에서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과 동등하지 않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기쁨을 늘기, 느끼는 사람이 가장 즐겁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한자 부분을 보면요. 자, 자왈, 공자가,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지지자. 자, 그것을 아는 자는 불여 같지 않다. 호지자. 그것을 좋아하는 자만 같지 않다. 뭐 이런 뜻인데요. 보통 이제 지라는 것은 뭐 그것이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냥 이 지지자 자체가 아는 사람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여기서는 지는 뭐 그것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그래서 아는 자는 같지 않다. 좋아하는 자만. 그 다음에 호지자, 좋아하는 자는 같지 않다. 락지자. 이때 락자는 즐거울 락자예요. 그것을 즐기는 사람만 갖지 못하다. 자, 근데 이제 영어 부분을 보면 영어 부분에서는 이제 진리라는 것을 이제 하나를 설정을 했죠. 여기서 이제 지라는 것을 어, 제임스 레게가 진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아는 사람은 어, 그 진리를 좋아하는 사람과 동등하지 않고 또 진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진리에서 기쁨을 느끼는 사람과 동등하지 않다. 그래서 이 제임스 레게는 it이라는 것을 truth, 진리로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 구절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지지자 불여 호지자, 호지자 불여 낙지자. 자, 이걸 제임스 레게의 번역과 한번 잘 다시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